이천이십사 년 첫 국감 대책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제부터 국정감사가 시작됐습니다. 국민의힘은 정쟁 국감이 아닌 민생 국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지만 민주당은 첫날부터 국감장을 정쟁터로 만드는 데 여념이 없었습니다. 여야 합의도 없이 마구잡이식으로 증인을 채택하더니 이제는 증인들에게 동행명령권을 남발하며 출석을 협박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과방위 야당 중진 의원은 열일곱 명의 공직자들을 인민재판하듯이 일렬로 세워놓고 여러분은 정권의 도구라고 모욕을 주기도 했습니다. 지독한 갑질입니다. 과방위에서 민주당은 본인들이 탄핵으로 직무정지시킨 이진숙 방통위원장을 국감 증인으로 불렀습니다. 단 하루도 방통위원장으로 인정하지 않고 탄핵을 했으면서 청문회와 국감을 할 때만 방통위원장이라며 증인으로 부르는 것입니다. 인권을 짓밟는 집요한 집단 괴롭힘입니다. 국토위에서는 야당 의원이 장관의 관용차를 본인 동의도 구하지 않고 인터넷 중고거래 사이트에 올리는가 하면 외통위에서는 보안 규정을 어기고 외교부 기밀 문건을 제멋대로 공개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아무리 국감장에서 관심받고 싶어도 지켜야 할 최소한의 금도가 있습니다. 티비로 생중계되는 국감에서 국회의원이 대놓고 불법을 조장하는 것입니다. 두 건 모두 명백히 위법 소지가 있는 만큼 가능한 법적 조치를 당 차원에서 검토하겠습니다. 민주당 의원들에게 말씀드립니다. 오늘부터라도 부디 이성을 되찾고 정쟁 대신 민생 국감에 성실히 임하길 바랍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흔들림 없이 민생을 지키고 미래를 키우는 민생 국감에 매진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민생만을 살펴도 모자랄 국정감사 첫날에 거대 야당의 탄핵 빌드업 시리즈가 끝도 없이 펼쳐졌습니다. 어디 하나만 걸리라는 심보로 무작위로 찔러보고 있는 것입니다. 대통령 탄핵을 시사한 이재명 대표의 끌어내려야 발언은 김민석 최고위원의 윤석열 무정부 시대 발언으로까지 이어졌습니다. 계엄령 가짜뉴스를 유포하며 국민 불안을 증폭시키려다 실패한 김민석 최고위원이 이제는 이재명 집권플랜본부, 김건희 여사 심판본부를 총괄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수석 최고, 최고위원을 만들어준 이재명 대표의 은혜에 보답하기 위한 몸부림이 눈물겹습니다. 이 대표 방탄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고 섭을 지고 달려 들어가는 김민석 최고위원의 모습이 안타깝습니다. 언론도 급기야 입만 열면 망상 괴담을 꺼내는 김 최고위원의 이성 수준이 우려된다며 범죄에 가까운 혹세무민이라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심판본부에 참여한 의원들의 발언도 심각합니다. 이제 국민들께서는 여사가 언제 감옥 가는가를 더 궁금해하는 것 같다. 여사 심판의 그날까지 한치도 경계를 게을리지, 게을리하지 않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 발언에서 여사라는 단어만 이재명 대표로 바꿔보십시오. 그것이 바로 제일 당이 살펴야 할 민심입니다. 민주당의 특검 폭주가 점입가경입니다. 민주당은 김건희 여사 특검법과 채상병 특검법을 다시 발의하고 규칙 개정이라는 꼼수를 동원해서 상설 특검까지 추진한다고 합니다. 민주당한테 진상규명이나 사법정의는 안중에도 없습니다. 첫째도 정쟁, 둘째도 정쟁, 오로지 정쟁에만 혈안이 된 특검 중독입니다. 민주당의 상설 특검 규칙 꼼수 개정은 지금까지 야당이 밀어붙여온 특검법과, 특검법과 똑같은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특검 추천에서 여당을 배제한다는 것은 특검 추천위원회의 정치적 중립과 직무상 독립을 명시해놓은 상설특검법의 취지에 정면으로 반하는 것입니다. 결국 야당이 수사권과 기소권을 독점하겠다는 것입니다. 야당이 특검 수사권을 장악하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민주당이 고치겠다고 하는 상설특검 추천에 관한 현행 규칙은 이천십사 년 제정 당시 민주당에서 먼저 제안했던 것입니다. 여야가 합의할 수 있는 중립적인 인물을 특검으로 추천할 수 있도록 민주당이 적극적으로 제안하고 당시 다수당이었던 새누리당이 동의하여 여야 합의로 만든 규칙을 이제와 민주당 마음대로 그것도 본인들이 내세웠던 입법 취지를 무시해가며 바꾼다는 것은 검은 속내가 뻔히 보이는 비정상적인 꼼수입니다. 민주당은 법률을 고쳐서 헌법에 명시된 제이요구권을 제한하려 하더니 이제는 규칙을 고쳐서 법률을 무너뜨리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상위법과 하위법이 있는 법 체계를 송두리째 전복시키는 것입니다.
법은 지엄합니다. 거대 야당이 이런 식으로 꼼수를 동원하고 국회의원의 권한을 악용해서 지엄한 법 체계를 뒤흔드는 것은 대단히 잘못된 선례를 남기는 것입니다. 법이 무너지면 나라가 무너지고 국민이 무너집니다. 민주당은 자기 파괴적인 특검 정치를 중단하십시오. 이상입니다.